안녕하십니까, 압구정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안와지방 뽀개기. 안와지방에는 격막지방과 루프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눈두덩이의 지방을 빼는 거에는 쌍꺼풀 수술할 때 경막 안에 상안검거근 위에 올려져 있다고 해서 이제 격막지방이라고 하는데, 보통 쌍꺼풀 수술할 때 제거하는 지방 바로 그 격막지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새롭게 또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루프지방이라고 있습니다. 그 루프지방은 뭐냐면, 자, R O O F, 그래서 말 그대로 지붕, 루프 지방인데, 자, 루프 지방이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눈두덩이가 있잖아요. 저도 이 눈두덩이 살이 좀 있는 편인데, 이 눈두덩이 근육 바로 밑에 위치하는 retro auricular oculi muscle fat이라 그래가지고 근육하 지방이죠. 그래서 이제 눈두덩이 바로 밑에 지방이 있기 때문에 이 지방층이 굉장히 얇거든요. 근데 이 지방층을 조금만 빼더라도 눈두덩이가 확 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두덩이가 너무 불룩하신 분들은 이 루프 지방 제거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사실 그 쌍꺼풀 수술할 때 빼는 격막지방은 눈두덩이가 불룩한 것이 이렇게 좀 가라앉는데 사실 크게 효과가 없습니다. 이게 쌍꺼풀 수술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눈두덩이가 확 가라앉게 하려면 이 격막지방보다는 루프지방을 빼야 하고요. 바로 이 루프지방 제거가 눈두덩이의 살이 불룩한 것을 가라앉아서 약간 얄쌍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루프지방 제거가 이렇게 효과 만점인 수술이긴 하지만, 루프지방 자체가, 자, 사진 보는 바와 같이 루프지방이 굉장히 근육 밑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얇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만 많이 빼면 눈두덩이가 푹 꺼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꺼진 부작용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물론 이렇게 꺼진 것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루프지방을 마구 제거하면 되겠지만, 이 보통은 꺼진 게 나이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이기 때문에 요거 제거를 할 때 그 양을 굉장히 조절을 잘 해서 뽑아야 이 눈두덩이가 꺼지지 않고 예쁘게 이렇게 얄쌍해지게 됩니다. 보통 절개 쌍꺼풀 수술 후에 격막지방을 뽑는다 하더라도 사실 눈두덩이가 얄쌍해지시는 분들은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요. 눈두덩이가 얄쌍해지려면 결국에 이제 루프지방 제거를 해야 되는데, 물론 쌍꺼풀 수술 하시고 나서 눈두덩이가 여전히 불룩하다면 그때 루프지방만 따로 제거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쌍꺼풀 수술 후에 루프지방 제거는 보통 쌍꺼풀 재수술처럼 모든 그 쌍꺼풀을 다 풀고 루프를 찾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거의 쌍꺼풀 재수술과 비슷한 정도의 회복 기간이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루프 지방 제거와 그 효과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또 다른 주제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